아! 아! 롤 할까? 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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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! 인베를 왔잖아. 아무도 인베를 안 봐줘. 진짜 레전드야. 저 진짜 일렙 분신은 좀 선 넘긴 한데. 내가 블루 카정을 가도 될까?
네, 주도권 잡아볼게.
바로 왔어. 마오카이 녀석. 똑똑한 녀석. 어, 나이스. 풀 뺐다.
퍼스트 블러드.
오, 나 leveling을 좀 해야겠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 Mid gank 대성공? 그러길래 뚜벅이로 누가 라인에 서있으래. 이러면 나쁘지 않게 풀렸는데? 나도 그냥 무난하게 육 렙 찍어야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 나이스. 르블랑이 계속 이긴다. 미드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그건 안 될 말이었나?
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됐었던 걸까? 이거는 옆으로 싹 피해줘. 일을 나중에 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Good good. 노련함이 보였어요.
그치? 아주 좋았어요. 녀석이 풀을 쓸 줄 알았지. 이거는 top이 주도권이 있으니까 그냥 어? 이거 마오카이가 내 거 정글 카정 쳤다.
전 너무 힘들어하네.
Bottom 근데 씨에스 차이 안 나. 할만해. 타워 채굴도 안 당했고. 그냥 이거 전령 챙겨야겠어. 사실 이런 도박 플레이 하면 안 되는 건데.
제압되었습니다.
진짜 레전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?
너무 세다 일라오이. 이걸 왜죠?
궁 있어?
궁 없어.
일라오이? 궁 없어? 내가 잡을게.
플래시는 있어 대신.
잡을만한데 그냥? 그냥 쓱 걸어가면 잡겠는데? 잡았는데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스킬 아끼면 안 됐지?
그니까 이거 아끼면 안 되겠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 세다. 궁 아낄라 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이라가 노플이야.
어 이거 자이라를 잡던가 용을 챙기러 가던가 하자. 자이라 잡고 용을 챙기는 게 나 미안.
어? 야 근데 그거는 좀 아니지!
아 강타 밟을 줄 몰랐음.
아니 <laughs> 진짜 어이없네?
아니 우리 르블랑 너무 멀리서 홍해 하겠다 하는 거 아니야?
아니 약간 나 너무 손해만 봤는데? 객관고도 뺏기고?
어 너무 나이스인데?
더블 킬.
바다용이라서 좀 거슬리긴 하네 먹는 거. 아 이거 데리고 오면 안 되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 잘 죽었다. <laughs> 아 이런 말 하면 좀 웃기긴 한데 잘 죽었다. 그냥 죽더라도 다른 데서 죽으라고. 먹고 있는데 말이야.
아 블리츠 뭔데?
오, 오 그래도 잡고 갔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이라 잡아주면 인정.
잡았어 잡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용서.
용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이거 자이라 궁도 빠졌다.
바루스 왜 저래. 던졌다 이거 다.
학살 중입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왜?
제압되었습니다.
싹 다 던졌다. 너 궁 몇 초?
나 궁 삼 초.
힘들어. 근데 이거 마오카이 너무 저건데? 적인데? 어, 야!
해봐 해봐 해봐.
하자 하자 하자.
제압되었습니다.
음, 그냥 일라오이졸이네.
그래도 용은 못 먹을 것 같은데? 흠... 용 준 게 아쉽네.
게임 힘들어지는데?
그니까 poking 바루스라서 길게 가면 안 좋은데.
상대 정글 들어가고 싶은데? 일라오이 아래에 있고 마오카이 방금 집 찍었고.
이거 top을 밀자. 어, 이거 해도 돼. 더 해도 돼.
더 하고 바론 가면 되거든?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일단 내가 맞는 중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돈에 있어서 계속 맞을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들어가면 힘든데?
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건 안 들어가주는 게 정배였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잡았다.
남은
나이스.
하하! 최후의 승자가 되었어.
오공 큰 것도 좋다.
응. 유미 친구 좀 좋았어.
바론을 못 먹을 정도 아닌 것 같은데 우리?
일라오이 bottom에 보이면 바로 치자. 천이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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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이백!
그만해야 돼, 그만해야 돼. 용준비 우리는 바로. 흘러가는 것도 안 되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글로 가는 거 되지. 글로 가는 거 되지.
이, 아, 미, 어, 어.
성신 제압되었습니다.
어? 위험해?
나 이거 빠질 수 있긴 한데 르블랑 오고 같이 해야 될 듯?
그래? 그럼 나 안 갈게.
잡았다. 얘 나갔다, 마오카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. 들어오지 마. 그냥 들어오지 마.
들어갈래.
오케이.
오케이. 어, 미드 싸움 걸린다.
미드 이거 걸어봐도 될 것 같은데? 나 바로 좀 구하면서 할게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
아, 일라오이가 좀 우리 치감이 너한테밖에 없어서 일라오이가 안 죽어.
적을 처
나
음, 일러의 상대법을 다 몰랐던 것 같은데? 나 갇혔는데 이러면?
아래로 오면 살릴만한데?
그냥 쭉쭉 내려가자.
어, 쭉 오면 살릴만해. 어?
한 번 빠졌다가 와, 일라오이 딜 뭐지? 기다려봐. 나 이거 먹고 먹고 다시 싸울 수 있어.
나 궁도 오 초.
상대 무리하면은 하자.
가보자.
어, 하자. 일라오이 한 번 빠졌다가 아, 못 잡았다.
아니 상대법을 왜 이렇게 모르는 거야 얘들아. 왜 상대법을 모르지 진짜?
어? 아니 궁을 처음부터 쓰지. 나 가엔이라서 이거 길게 봐도 되긴 해.
리얼 태산인데 이거? 아유 간단하네.
아니 못 잡으면 아쉬운데? 잡을만해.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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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잡고 용 먹자. 와, 근데 진짜 태산이다 저거. 안 죽는데?
아 이거 데리고 오면 어떡하니? 근데 뭐 나쁘지 않은 결과긴 한데.
궁, 궁, 일라오이 궁. 나 내가 카이사 쪽 봐줄게. 나이스.
캐리. 굴릴 거면 바론 굴리고 싶은데?
게임 끝내는 것도 안 될 것 같은데?
바론 굴려야 돼, 바론 굴려야 돼. 아이고 싸움 준비하자, 싸움 준비하자.
어. 카이사 잡자.
아, 아 유미가 좀 큐지. 상대 원딜 없는 건 좀 큼. 이거 너 집가, 집 짓고 다시 해, 집 짓고 다시.
어, 카이사 잡았으니까 나 집 가야 돼.
poking은 좋은데? 어, 일라 공도 빠졌다. 가자. 나이스. 어, 궁이 빠진 게 아니었네. 야 그래도 야 강하다 오공. 게임 이겼다.
하하, 이거야!
끝났다 끝났다.
이거야!
나이스 나랑이야.
나이스 나랑이야!
아니 카이사 없는데 한 탈리는 건 좀 선 넘었지.
스틸 할 줄 알고 있었지, 사실.
근데 너무 쉬운 결과긴 했어.
<laughs> 뭐가 쉬워! 평타 싸움은 반반이라고.
근데 먹었어도 이겼을 거야.
맞긴 해. 우리 구도가 너무 좋았어, 싸움 구도. 캐리?